우리 외국 가서 계속 한식만 먹고.
맨날 다 먹고 다이어트 어쩌고 저쩌고 먹는 또 또.
오빠 다 했어? 오늘의 오오티디 리본빛, 리본빛, 리본빛에서 구매했어. 깔라마리 맛집 맞네.
어, 맞아. 진짜 이쁘다. 또 또는 발데모사를 걷고 있지요. 어, 기념품 샵이네 또.
오.
왜 하몽 맛이 없지? 오늘의 오티디 컬렉트 피시스 파타고니아. 오늘은 깔로데스모로를 갑니다. 이건 수진이가 만들어준 목걸이. 데스모로 촬영 스팟 봐놨어? 가는 법?
찾아볼까?
내 매니저가 너무 안 찾아봐. 응.
내가 다
뭐 하나만 잡히면 물어 뜯는 거지, 아주.
그만 물어뜯어.
<laughs> 운전해, 짐 들어, 주문해, <laughs> 계산해. 맞지? 사진 찍어줘. <laughs>
이, 이, 이. 아무도 없는 시골길.
날씨 요정, 재홍이.
럭키비키.
귀여워. 요거트. 레시피.
깜빡이. 깔끔히.
깔꼼 스타일 두 번째 호텔룸이다. 화장실 완전 좋아.
됐어?
화장실이 진짜 좋아. 이 중에서 화장실이 제일 좋아.
바로 옆이네? 여기를 갔어야 된다.
내일 갈 거야.
오케이.
빠에야를 드디어 먹으러 왔어요. 인생 빠에야가 될 것입니다.
파이어.
기대, 기대. 먹어봐.
나도 찍을래.
좋다, 빵 냄새. 그러니까, 어, 마, 몬타나 코코?
코? 몬타나? 몬타나 코코. 몬타나, 몬...
응? 하몽마 프링글스 여기도 없음. Two 아이스 아메리카노. 양이 진짜 적어.
그리고
아껴 먹어야 돼.
먹을 땐 좀, 먹을 땐 편하게 좀 먹어.
치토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맛일까? 이게 맞겠지?
난 몰라.
이 맛이라고 했어. 여긴 다 관광객들인가? 그치?
날씨 좋고
여기서 이렇게 찍어주면 안 돼?
또, 또, 와우.
맨날 뒷모습만 찍지 말고.
옛날엔 뒷모습만 찍으라며 얼굴 안 나오게. 좀 많이 자신감이 붙었네? <laughs> 요즘 화장이 잘 되시나 봐요.
그런 게 아니고 구도가 너무 뒷모습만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. 뭔 말인지 알지?
여튼 옛날에 일본에서랑은 좀 말이 다르시네요.
그땐 돼지였잖아.
<laughs> 와, 지금, 지금 배경이 하늘 색깔하고 장난 아닙니다.
딱이야? 짱이야?
짱입니다요.
근데 오빠 핸드폰 화질 마음에 안 들어.
핸드폰 좀 사주세요.
아이폰으로 바꿔야 돼.
드라카 동굴줄. 영상도 찍어야 돼. 와, 멋있다. 그치?
음.
우와, 여기 봐봐.
이거는
응? 그거 이상해. 너무 인위적이게 나와.
그럼 어떻게 해?
몰라.
또 사진 안 찍고 먹을 때는 나는 유로로 하겠냐라고 반대 뭐 하나 남았어.
여기가 네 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래.
더 안 만드는 것 같아.
응. 이거는 쭈꾸미 같은 거랑 그 샐러드 같은 감자 샐러드 같은 거 같이 있는 거래.
응.
괜찮아.
멍청해.
너무너무너무너무 분식, 한식이 그리워요. 마요르카 마지막 날입니다. 이제 바셀로 넘어가요. 오늘의 오오티디는 엔유 프렌치 자켓 셔츠 같은 거고요. 안에는 그냥 화이트로 입어주고 이렇게 머리는 외국 애기 막 묶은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했습니다. 바셀로 고!
진짜 장난 아니다.
와, 어, 이거 장난. 그치?
나.
원래 스페인 오면 로에베가 싸대.
근데 그렇게 가볍지 않다 확실히. 너무.
첫날과 다르게 많이 부었죠? 살이 찐 걸까요? 부은 걸까요?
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.
저 라쏘. 이게 뭔지 모르겠어.
어,
사탕인 것 같아. 라쏘.
어,
라쏘 까까. 라쏘 까까 요거 두 개 귀엽잖아.
어,
레알. 그지?
오케이.
라쏘 까까 두 개 샀고, 이거 우리 먹으려고 치토스 하나 샀고, 어, 바베, 뭔 고기 맛 같아.
음, 무슨 맛?
이거, 이거 하나 샀고, 봐봐.
오케이.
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드래곤볼 캔디인 것 같아. 나 드래곤볼 덕후잖아. 드래곤볼 요거 하나는 현상이 주려고 그러고 딱 선물용 샀고, 이게 대박이야.
음,
이거 내가 아까 말한 그 껌 같은 거. 봐봐. 이게 뭐냐면 봐봐. 껌. 이거 뭔 말인지 알지? 이거 무슨 껌인지 알- 어, 이거 풍선껌 이거.
풍선껌.
대박이지? 아, 한 개 더 살걸.
<laughs>
아, 홀수다. 한 개 여기 빈다. 이거
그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?
한 개만 먹을래, 우선. 내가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피콜로.
왜 이렇게 외계인을 좋아해?
그냥 얘가, 나는 얘가 멋있어. 피콜로가 멋있는 거야.
나는 손오공.
그래, 오빠 하나 줄게, 내가.
음,
대박이지?
대박이야.
완전 쇼핑 잘했지?
잘했어.
졸기탱들. <laughs>